자, 이번에는 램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는 그 밑에 있는 버튼을 하, 하셔도 되고요. 또는 파트에서 스위치 램프에서 램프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선택하시고 적당한 사이즈로 그려주시면 돼요. 물론 어드레스는 방금 전에 우리 미, 그 프로그램을 엠 십 번을 썼잖아요. 그래서 엠 십 번, 십일, 십이 번을 썼으니까 그거 그대로 쓸게요. 굳이 다른 거 할 거 없이. 그래서 램프 그려, 저, 그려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시고, 만약에 내가 모양을 바꾸고 싶다. 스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파트의 모양들이 마찬가지인데 여기 있는 모양 버튼을 눌러주시면, 모양 선택 버튼 눌러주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모양이 난 싫다. 그럼 열기 누르시면 돼요. 열기 누르시면 이렇게 뭐 원하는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램프를 원형으로 지금 했기 때문에 요건 거고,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blue, green, red, yellow, 뭐 오렌지 이렇게 색깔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오렌지로 할까요? 그럼 오렌지로 해서 램프 요걸로 할게요. 어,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누르면 지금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이미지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자동을 누르면 알아서 맞는 이미지가 올라옵니다. 물론 다른 걸로 해도 돼요. 이미지 자체를 아예 나는 어, 나는 이 이미지 싫다. 난 이건 이거고 이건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빨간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레드 쪽에서 빨간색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이런 램프는 없잖아요. 여기 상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요 뒤에 게 바뀌니까. 그리고 어드레스는 방금 전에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사용했던 엠 십 번으로 바꿀 거고요. 글씨도 써줄 수가 있는데 명판에 가보면 아까 스위치에는 상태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on 상태, off 상태가 두 개여서 여기다 글씨를 따로 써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off일 때 램프 off, on일 때 램프 on, 이렇게 따로 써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on하고 off일 때 글씨를 다르게 써주면 그 표시되는 글씨 자체가 다르게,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물론 어, 나는 상관없이 그냥 얘는 램프라고만 이름을 쓰고 싶다. 모든 상태에서 램프라고만 이름을 쓰고 싶다. 그럼 램프라고 이름을 쓴 상태에서 모든 상태의 복사를 누르면 예, 똑같이 복사가 돼요. 그래서 얘도 같이 또 복제 기능을 쓸 거예요. 총 세 개만 만들 거니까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제. 물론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 사이즈도 이 간격도 안 맞고 어드레스 자동 증가도 안 되니까 가능하면 쓸 수 있는 것들은 복제 기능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Y 방향으로 총 세 개, 픽셀 간격은 한 십 정도 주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오 줬으니까 오만 주죠. 똑같이. 그리고 아래 방향 어드레스 하나씩 증가 확인. 오, 하나, 세 개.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간격을 대충 맞추면 지금 위에 있는 버튼 두 개를 통해서 얘를 한 거고, 밑에 있는 버튼 두 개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좋겠죠. 그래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인데 십일 번은 어, 얘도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엠 십일 번 그대로 썼고요. 명판에 램프 on off 그대로 써줍니다. 어드레스만 바뀌는 거예요 지금. 모양 바꾸실 거면 바꿔보세요. 다른 걸로. M 얘는 십이 번이고요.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만 하진 않고 여기다가 뭐 얘가 뭐다 이런 식으로 표제어를 써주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그려주던지, 얘는 같은 그룹이라는 걸 의미를 하기 위해서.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뭐 글씨로 아까 써놨던 홍길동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쓸 때 보시면 이렇게 겹치잖아요. 그죠? 겹치는데 이 홍길동 더블 클릭해서 배경 색상을 만약에 검정색으로 가져가시면, 하고 요거를 지금 우선순위가 흰색이 앞에 있는 거고 이 글씨가 뒤에 있는 거라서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홍길동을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고 순서를 맨 앞으로 이동 누르시면, 순서를 맨 앞으로 이동 누르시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그러니까 이 박스가 뒤로 간 느낌이고 글씨가 앞으로 나온 느낌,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순서를 바꿔서요. 물론 회전 기능도 있습니다. 글씨를 우방향 회전하면 이렇게 서요. 우리는 지금 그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편집 기능에 있다. 좌, 좌로 우로 또는 앞에 그리는 거냐 뒤에 그리는 거냐, 서로의 오브젝트 간에 우선순위가 있어서 그걸 잘 배치를 하시면 좋고요. 이러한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하시면 모따기를 줄 수가 있어요. 목각기. 그래서 목각기 선이나 원으로 줄 수가 있는데, 원으로 주고 팔 픽셀, 십 픽셀 정도를 주면 이 디자인적인 요소죠. 이, 이 끝에가 이렇게 라운드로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작성하셨으면은 둘 중에 한 분만 전송을 하셔서 실제 램프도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피엘씨 프로그램이랑 같이 동작을 시켜보면 뭐 당연히 되겠죠. bit set. 그래서 글씨도 lamp on으로 글씨 나오는 거 보이죠? 자, 주의할 게 있어요. 지금 터치랑 사용하는 거를 어드레스를 글로벌을 써야 될까요? 로컬을 써도 될까요?
Local 써도 될까요? Local로 여러분들이 만든 거가 이렇게 컴파일하면 엠 팔천백구십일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할당을 받잖아요. 이런 걸 터치 address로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 컴파일을 할 때 자동 변수는 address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통신을 하는 건데 터치 쪽에서는 얘가 한번 내가 address를 수정해 놓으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통신용으로 쓰는 것들은 전부 다 글로벌에다 세팅을 해 놓으시면 돼요. Local로 하는 거를 해놨는데 지금은 될 수 있지만 다음번 뭐가 프로그램이 추가돼서 compiling 하면 address가 자동 변수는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동 변수라든지 local 변수는 어, 터치에다가 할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글로벌로 만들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 되시죠? 그래서 B 소리를 없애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방법, 얘도 컴퓨터기 때문에 여기 있는 터치도 컴퓨터여서 이 컴퓨터 내부의 옵션 메뉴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Proface 터치는 대각선으로 한번 땅땅 누르면 아래 메뉴가 생겨요. 자, 그리고 터치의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는데요. 이번 수평으로, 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수평으로 땅땅 누르면은 밝기가 나와요. 오프라인 메뉴 나오셨나요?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 소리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프라인으로 들어오십시오. 되셨나요? 거기에 보면 main unit setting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main unit setting 들어오면 중간에 operation setting이 있어요. 찾으셨습니까? 그래서 operation setting 들어오면은 터치 buzzer sound가 enable 되어 있죠? 그래서 그걸 disable로 해놓으면, 그래서 뭐 exit 눌러서 save change and exit 누르시면 리부팅하고 소리가 안 납니다. 근데 프로젝트를 다운로드하면 프로젝트 안에 소리가 나게끔 설정이 되어 있어요, 현재. 그래서 두, 두 번째 방법, 프로젝트 자체에서 소리를 죽이는 방법. 앞에 보세요. 지금 다시 프로젝트 다운로드하면 소리가 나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프로젝트 window요. 그래서 위쪽으로 가시면은 본체 설정 더블 클릭하시면 두 번째 운전 설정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터치 buzzer sound 체크 해제하시면 소리 안 나요. 물론 전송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얘 때문에 전송을 다시 하면 소리가 다시 나는 거예요. 근데 소리가 안 나게 하시려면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하시고 전송을 하시면 됩니다.